됐다. 어때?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썰매장.
뭐하러?
썰매 타러 갑니다.
가자. 과속 방지턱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우와. 눈썰매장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 바로 앞에 썰매장 있고 주차장에 루지가 있어요. 더 아래로 내려가면 에덴밸리 리조트가 있고 스키장이 있네요. 나가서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여기는 스케이트 타는 곳입니다.
뭐라고요?
스케이트 타는 곳입니다.
썰매 타는 곳인데요.
아,
올라가 봅시다.
티켓 2장 확인하시고 착용 후 입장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빙어 그거까지 다 같이 되는 거죠?
빙어는 안쪽에 빙어 매표소로 가시면 되세요.
아, 따로 가면 되나요?
네.
네. 뛰어져.
뛰어도, 뛰어도.
들어가자. 가볼까? 우와. 썰매 타러 왔어요. 눈이에요, 눈. 눈이에요, 눈. 썰매 타러 가자, 썰매.
우와.
눈이야? 우와, 지안이 눈 만들었다. 던져봐. 오. 해서 그 장갑으로 눈 만들 수 있겠어? <laughs> 미안해. 장갑 빼려서 미안해. 튜브 가지러 가자. 썰매 가지러 갑시다. 오, 거인 장갑. 오. 썰매가 도착했습니다. 하나씩 잡아, 빨리. 해찬이 파란색. 자, 뒤로 끌고 가자, 저기. 저기 가야 돼, 우리는. 우리는 저기로 가야 됩니다. 해찬아. 저 튜브 끌고 가야 됩니다. 자, 따라오세요. 따라올 수 있습니까? 따라오세요. 오, 올라오세요. 오케이.
또 같이
지안이도 올라오세요. 오케이.
발을 끝까지 밟아주셔야 돼요.
네.
우와, 도착. 벌써 가버렸어. 오, 해찬이 화이팅! 우! 자, 지한이도 출발. 출발! 어디까지 굴러갑니까? 어디까지 굴러가? 그 올라가서 미끄럼틀 타? <laughs> 미끄럼틀. 우와.
아, 해찬이 팔 많이 쪘네, 너.
우와. 따뜻한 거 뭐 좀 먹고 또 놀자.
네!
<laughs> 왜 이래 까불어? <laughs> 지한이 어딨노? 지한아, 먹으러 가자. 오뎅 먹으러 가자. 조심해, 미끄러지니까. 뭐 먹을래?
마주보면서 하는 거야.
또 봐봐, 한번. 지한이 할 수 있어.
난 이렇게 먹겠다.
봐봐, 봐봐. 해찬이도 할 수 있잖아.
우와.
봐봐. 지한이도 해봐.
우와, 지한이도 하면 돼.
그렇지. 오, 잘하네. 됐다.
오.
입에 넣어, 입에 넣어. 바로 입에 넣어, 지한아. 옳지. 옳지. 이거 들고. 이거 딱 받치고 이렇게 딱 먹어.
많이 먹어. 또 덜어줄게. 지금 어디 가나요?
아, 물고기 잡으러 갔는데요.
네, 낚시하러. 하려면 사이좋게 가야 돼. 빨리 갑시다. 오세요.
네.
예, 두 분만 입장 가능하세요.
네. 예.
예, 두 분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 후.
두 분 또 더 입장하십니다.
가자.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우와, 컵 받고.
컵 먼저 받으실게요. 컵에다가 물 반 정도 담아주시고 한 컵당 15마리씩 잡으시면 돼요.
한 컵당 15마리.
잡으신 물고기는 꼭 통에 바로 다 담아주세요.
괜찮아, 일로 와.
물고기가 엄청 많아. 잡았네. 보자. 우와, 잘 잡았는데.
자, 여기다 담아주세요.
아빠, 나 한 마리 더 잡았다!
아, 여기다 넣어줘.
<laughs>
이야, 잘 잡네.
혜찬이 이쪽에 많아. 우와! 한 번에 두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자, 아빠 넣어 콩 줄게요.
토끼랑 아빠. 한 마리가 떨어졌어.
우와. 우.
수분해졌다. 4개요. 4개요. 16,000원입니다. 예.
안녕. 와우.
생각보다 많이 없네.
그치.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먹어도 돼. 그래, 아빠 먹어.
뜨겁지? 꼭꼭 집어 먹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다.
네, 맛있어? 혜찬이 맛있어?
맛있는.
해찬이 무슨 맛이야?
맛있는 맛.
맛있는 맛? 솜사탕.
무지개.
토끼, 괜찮아요.
해찬이는? 지금 솜사탕 기다리고 있어?
네. 여기 토끼야.
좋네. 토끼네.
응? 토끼 먼저 하네. 아싸! 이거 나 똑같다.
토끼네, 토끼.
눈, 코, 이.
무지개 나왔다. 무지개, 우와. 둘이 사진 찍어보자.
자, 둘이서 보세요. 자, 김치 이쁜지.
아, 귀여워.
근데 무지개는 좀 돈이 아까운데?
됐다.
<laughs> 더 아까운데, 돈이. 모양도 안 나오고. 괜찮아, 맛있게 먹어. 들어가서 먹고 갈까?
아, 먹자, 일로 와, 들어와.
뭐야?
어이구, 무빙 워킹. 다시 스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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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오! 우와우. 어. 와.